오늘은 성수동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부동산 매물 위치는 성수역 4번 출구에서 직선거리 150m, 골목길을 따라 걸어가도 약 270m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는 성수역 초역세권입니다. 성수역 역세권이라 성수역부터 보여드리고 성수역 주변과 매물 주변 현황도 계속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성수동 단독주택은 매도인의 사정에 따라서 공동중개를 하지 않으니 혹시라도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유튜브 영상 보시고 공동중개하고자 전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동산 매물은 오로지 즐거운 부동산에서만 거래할 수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하셔가지고 유튜브에 나오지 않는 자세한 내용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성수역 초역세권이라 상당히 번화가였습니다. 초역세권이라 기존의 건물을 흘리고 성수동 지식산업센터 건물도 많이 지었는데도 성수동은 지식산업센터 건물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지식산업센터를 추가로 공급하려고 해도 마땅한 토지가 없어서 지식산업센터를 못 짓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또한 성수동은 개발 호재도 많아서 미래 가치도 좋습니다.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1구역, 2구역, 3구역, 4구역까지 있는 한강변 초대형 개발 사업도 있다는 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테고, 성수동 이마트 하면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데 성수동 이마트 부지가 2021년 매각됐습니다. 정확한 매매 가격은 알 수 없으나 높은 가격에 매매됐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수동 이마트 부지도 복합단지로 개발을 한다고 하니까 성수동은 위치가 좋고 미래 가치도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러한 호재들 때문에 성수동 상가들은 제일 핫플레이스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성수동 상가가 왜 이렇게 인기가 좋은가 하면은 평일에는 지식산업센터에 근무하는 직장들 때문에 영업이 잘 되고, 주일과 휴일에는 외부에서 성수동 맛집 찾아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평일보다 주말과 휴일에 사람들이 더 많은데 일주일 내내 사람들이 넘쳐나는 성수동이기 때문에 인기가 좋고 방송과 언론에서 성수동 맛집도 계속 나오니까 성수동 상가는 점점 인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는 맛집들도 성수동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성수동 상가가 계속 인기가 오르는 것 같습니다. 성수동은 각 점포마다 모두 시설금과 권리금이 붙어 있을 정도로 성수동 상가들이 최고 인기가 좋고 창업을 하려는 임차인들은 성수동 점포가 없어서 창업을 쉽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공실도 없고 시설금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성수동 개인주택 모습이 보이는데 이 위치에 오늘 부동산 매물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성수동은 호재들이 많고 유동인구와 상주인구가 많아서 최고 인기를 달리고 있는 덕분에 단독주택들도 지하 1층과 지상 1층 상가로 개조하고 단독주택을 헐어서 새로 짓는 곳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수동 단독주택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매수를 해서 주택을 개조하고 매달 임대 수익을 생각하고 시세 차익도 누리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의도로 생각됩니다. 특히 강남에 투자하는 것보다 개발 계획 많고 미래 가치 좋은 성수동에 투자하려는 투자들까지 몰리면서 성수동 인기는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성수동은 현재 가치, 미래 가치 모두가 좋은 곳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오늘 소개할 매물 주소를 말씀드리면은 서울 성동구 성수 2가 3동 316번지 주변이고요. 신주소는 성동구 연무장길 37 주변입니다. 정확한 주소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고 위에 전화번호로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06.8제곱미터, 연면적 185.81제곱미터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공사하는 곳도 많죠. 성수동은 이렇게 공사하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카메라를 따라서 뒤쪽으로 돌아가면은 또 작은 공원이 나옵니다. 그 공원 이름이 은행나무터 어린이 공원 주변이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바로 또 앞에 건물들은 지식산업센터 건물입니다. 그래서 호재들도 많고 주변에 사람들도 많은 그런 곳입니다. 바로 여기가 은행나무터 어린이 공원인데 바로 여기하고 부동산 매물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것은 전화번호로 상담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